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팔 쪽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봉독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빌립보에 보낸 편지인데요. 옥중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어, 자신은 로마로 가기를 소망했어요. 근데 로마로 가는 길이 열리지 않았어요. 어, 그러다가 재판을 받게 됐죠. 유대인들의 미움을 받았어요. 전하지 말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목숨 걸고 전했어요. 그들이 화가 났어요. 그들을, 그들은 그 로마로 가기 전에 이 바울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렇지만 오히려 로마 병정들이, 로마 법정이 바울을 보호했죠. 그런 식으로 해서 그토록 가려고 했던 로마로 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그것으로 인도하여 주셨는데, 생각해보면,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좀 우스꽝스럽기는 하지만 그가 돈 들이지 않고 로마까지 갔어요. 심지어는 로마 병정들이 지켜주기까지 했습니다. 그 가는 길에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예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바울은 체험했죠. 그러니까 오늘 소개하고 있는 이 바울은 예수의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울과 함께 있던 디모데도 그와 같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너무나 당당해요. 흔들림이 없어요. 종이로 산다라고 하는 것이 사회적 위치가 좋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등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너무나 당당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분명하게 그들의 삶 가운데 주인의 역사를 했어요. 그렇다면 그 주인은 이 바울과 디모데에게 무엇을 맡겼을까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무엇을 맡겼을까요? 다른 게 아니었어요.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복음이 너를 살리지 않았느냐? 그 복음이 너의 신분을 바꿔놓지 않았느냐? 그러니 그 복음을 전하라. 이 복음이 필요 없는 자는 아무도 없다. 그래서 그 복음을 전하라는 것인데, 훌륭한 종은 이것이 무슨 뜻인지 알고 이것을 행하기를 열심히 냅니다. 이게 채무 관계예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채무. 어, 나는 빚진 자요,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라고 하는 은혜의 고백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자신은 예수의 종이라고 뭐 점, 뭐 주저하지 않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로마로 가는 길은 열렸죠. 그러니까 갔는데 바로 구금됐어요. 그때는 가택 구금이었어요. 그런데 이게요, 여기서부터는 자기가 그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집세도 지불하고 또 지키는 사람도 있지 않겠어요? 그도 지불하고. 근데 이 지키는 사람이 실제적으로는 음, 이 바울을, 바울이 못 도망가게 지킨 것이 아니라 이 바울에 대해서 앙심을 품고 있던 유대인들의 암살단을 지키기 위한 그런 보호가 되었습니다. 또 바울은 그 가택 연금 중에도 좀 자유로웠어요. 그 안에서 찾아오는 손님도 만나게 되고 또 편지도 쓸 수 있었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때 쓴 편지가 네 개의 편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를 향하여서 쓰는 그의 편지의 내용을 보면 삼 절에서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서두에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이렇게 고백하네요. 아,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향한 마음인데, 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난다는 거예요. 아유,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생각할 때마다 아, 너희 참 기쁘고 감사하구나.
이런 마음이요. 간구할 때마다 이 교회를 향하여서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는데 첫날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함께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바울이 그 가는 길에 함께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물질로 헌신했어요. 이곳 빌립보 도시는 마게도냐 도시의 중심 도시였는데요. 알렉산더 그 대왕의 아버지인 빌립, 그 이름을 따서 진 도시예요. 그래서 빌립보서예요. 빌립보는 바다에 인접한 이 그리스도 제국의 전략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잘 나가는 도시예요. 로마법의 권리를 부여, 부여받은 식민지였어요. 이러한 이 대우에 대해 빌립보 거주민, 그 사는 사람들은 자부심이 대단했죠. 그런데 이곳에 이 로마 황제가 아닌 이미 죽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 교회가 생긴 것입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가 이 그 중심에 생기게 된 것이죠. 이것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교회이기도 하지만 각 사람에게도 똑같아요. 내 삶에 황제가 있어요. 내 삶에 왕이 있단 말이죠. 그것이 나의 신념이기도 하고 나 자신이기도 하고 내가 가진 재물이기도 하고 내가 가진 명예이기도 해요. 근데 그것을 뒤바뀌게 된 거예요. 그 주인이 나를 이끌고 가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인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게 나의 변화고 이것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 나랑 함께 할래? 그래요, 주님, 함께 할 거예요. 그러면 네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먼저 너 자신을 부인해야 돼. 저를요? 그럼 저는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아무런 자아가 없고 그냥 맹숭맹숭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세상 방식이에요. 아니, 너의 것을 비우고 새로운 것을 채워줄게. 네 생명 말고 영원한 생명으로 채워줄게. 너 쉼없이 목마름을 갈급하면서 우물물 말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을 줄게. 세상이 주는 평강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평강을 너에게 줄게. 이 말씀이 믿어지는 순간 주님과 함께하게 되죠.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은 은혜예요. 은혜.
우리의 신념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불가능해요. 자기 부인은 언제 일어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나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면서 그것을 달라고 이야기만 한다면 자기 부인이 아니죠. 아뢰고 그 다음에 자기 부인이 오는 거예요. 나의 슬픔과 어려움과 고통을 하나님께 아뢰고, 그러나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의 심령 가운데 꽉 채워지죠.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죠. 나의 열심을 내면 재미가 있기도 하거든요. 근데 나의 열심은 종종 무너지기도 하고 또 다른 길을 걷기도 해요. 그리고 나의 열심에 열매를 맺기 시작하면 아주 놀랍게도 내 안에 자신감이 생겨요. 그 자신감이 생긴다는 건 괜찮지만 그 자신감은 교만으로 변질되기가 쉽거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쭐거리거든요. 그 누구 위에 군립하려고 하거든요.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 화를 내거든요. 그러니까 변질이 너무 쉬워요. 그래서 자기 부인은 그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주님의 뜻대로 하소서. 주님의 뜻이 있는 곳에 제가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붙들고 갑니다. 그게 바로 너의 십자가를 지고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 사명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데 그 자리가 홀로 걷는 자리가 아니라 사명을 주신 분과 같이 걷는 길이 돼요. 할렐루야. 다 나에게 사명을 주신 그분과 같이 걸어가는 것이죠. 십자가의 길은 홀로 걷는 길이 아니라 먼저 가신 주님과 함께 걷는 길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그 십자가가 가정이 될 수 있어요. 그 십자가가 자녀가 될 수 있어요. 그 십자가가 나의 배우자가 될 수 있어요. 너무 가깝고 사랑해야지만 되는 그런 존재가 나의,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될 수 있어요. 수없이 많은 그리스도인이 한 가정에서 첫 열매가 되었을 때에 그때 가정은 십자가가 돼요. 내가 짊어질 십자가가 돼요. 내가 섬겨야 될 그런 사람이 되죠. 사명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가정을 버리고 가정 밖에서 선교 활동을 하기도 해요.
가족은 너무 힘들어요. 지긋지긋해요. 다른 사람들은 내 말도 잘 듣고 나를 좋아하는데 가족은 나를 비판하고 무슨 교회를 가느냐고 이렇게도 해요. 그런데 주님의 은혜가 내게 채워지면 그렇게 나를 못되게 굴고 그냥 욕이나 하고 싫은 소리나 하는 그 가족을 사랑하게 되죠. 자녀가 부모를 사랑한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니지만 원수가 돼버린 부모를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그 부모를 섬겨요. 그 일이 거듭남입니다. 이 일이 거듭남이죠. 그리고 너희가 나를 쫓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비로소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이 심장이 우리 가운데 바뀌기 시작하고 그 일들을 향하게 되죠. 그래서 목사가 된 저는 제가 할 일은 다 그거예요. 나의 열심이 앞서면 나의 열등감도 동일하게 앞서게 돼요. 아주 놀라워요. 그거 무너지면 세상 무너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다시금 예수님 그리스도를 만나요. 그리스도께서 하실 일을 내가 하려고 했네요. 내 마음이 복잡해진 일도 그 이유고, 내가 마음이 흔들릴 일도 그 이유고, 또 원망하기 시작하는 것도 그거예요. 내가 하기 내가. 그래서 이런 이런 도시에 하나님이 없고 그런 마음이 없는 이 도시에 교회가 생겼다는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죠. 그리고 이들이 그렇게 시작한 때부터 지금까지 바울을 돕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을 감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돕게 된 계기는 다른 게 아니었어요. 예, 어, 바울이 이, 이 지역에 복음을 전했어요. 생명의 말씀을 전했어요. 근데 이들이 그 생명의 말씀을 듣고 감동하기 시작했죠. 그때 감동이 되면 은혜에 비친 자가 돼버립니다. 은혜에 비친 자가 되어서, 아, 그럼 나는 이걸 어떻게 갚을까? 이 어마어마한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면 그때 헌금을 자원하여 드리기 시작하고, 그리고 자원해서 봉사하기를 시작하고, 자원하여서 기쁨의 자리, 만남의 자리, 그 예배 자리를 사모하게 됩니다. 이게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그 기쁨과 감사를 누린 자들의 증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증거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간혹 이것이 희미해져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은 기본이라고 생각하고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익숙한 습관으로 바뀌게 돼요. 예배 그냥 드려요. 봉사 그냥 드려요. 헌금 그냥 드려요. 감동이 없어요.
이 세 가지가 무너지면 다른 신앙은 세워지지 않아요. 우리 안에 은혜가, 내 안에 은혜가 있고 믿음이 있다라고 한 것은 무엇으로 증거되는가라고 하는 것은 홀로서기예요. 아무도 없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아무도 없는 자리에서 봉사를 해요. 아무도 없는 자리, 그 자리에서 섬김을 해요. 누군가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해요. 주님과 함께 나아가게 돼요. 아, 그 자리를 뺏고 싶지 않아요. 저에게 기쁨과 감사가 있다면 종종 그런 모습을 봐요. 교회에 와서 홀로 기도하고, 홀로 그 빈자리, 치워야 될 자리를 치우고, 홀로 그렇게 섬기는 그 모습을 봐요. 경제적으로도 힘들는데 최선을 다해서 예물을 드려요. 복되도다, 복되도다. 저 마음 주신 것이 정말 큰 복이다. 드릴 수 있어서 감사. 없는 중에도 드릴 수 있어서 감사. 그 드리는 마음에 천국이 임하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열망하게 되죠. 그래서 당당해요. 두렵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한 그 말씀이 우리에게 또 선물로 주어지죠. 자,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경험을 하고 이렇게 누리고 있는 바울과 디모데가 또 그렇게 살고 있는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를 하면서 서로의 감사와 기쁨을 누리고 있는데, 이 바울이 축복하기를 아주 놀랍게 축복을 하는데요. 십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누가요? 이 빌립보 교회가 이렇게 되기를 원하고 있어요. 구 절에서 내가 기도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내가 기도하노라. 바울이 자기를 향하여 돕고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모든 총명으로 충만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한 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바울이 한 교회의 공동체를 향하여서 그들의 필요가 무엇이고 무엇이 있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데, 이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토록 기도의 시간, 묵상의 시간, 예배의 시간을 우리 안에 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삶의 가운데서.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그와 같이 되기를 소원해요. 우리의 신앙 경험은 충분하거든요. 그런데 매일 아침, 아침 시작을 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중심에 있는가부터 체크합니다. 아, 종종 사라져요. 순식간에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나의 중심에 있어야 될 예수님이 밀려나요. 안 그렇다는 표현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그래요. 저는 순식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중심에 있지 않고 내가 내 중심에 있는 걸 발견하게 돼요. 놀라워요. 소스라치게 놀라워요. 야, 이 목사야 이놈아. 지금 그래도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가 내 중심에, 그리고 삶을 체크하죠. 나의 기도 생활, 말씀 생활, 교제 생활, 전도 생활, 이런 걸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레바퀴가 그런 거예요. 그 틀이 채워져요. 궁극적으로 이것은 무엇을 위한 것이라고 그랬죠? 순종하는 삶을 이루기 위함이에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이것이 가장 큰 하나님께 드릴 예배예요. 제물이에요. 영광이에요. 그래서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가 가난, 또 육체적으로 어려움, 생활 속에 낙심에 빠졌어요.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내 중심에 들어와요. 내 삶의 중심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에스더의 고백을 하게 되죠. 죽게 되면 죽으리이다. 죽게 되면 죽으리이다. 목사님들과 함께 얘기 나눌 때가 있어요. 믿음의 선배가 믿음의 후배들에게 하는 말이 있었어요. 이런 말을 했어요. 어, 뭐 일부러 가난에 처할 필요는 없지만 가난에 처한다면 그건 참 복된 일이다. 어떻게 가난이 복된 일이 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그, 그런 자리에 놓여져 있었을 때에 다음 끼니가 없어서 불안에 떨고 있던 그때에 진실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가난 중에, 가난한 중에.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천국이 너희 것이라고 말하는 그 말씀의 뜻이 어, 새겨진다는 것입니다. 가난은 두려움이죠. 불편함이죠. 근데 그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평강을 이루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초월하는 신앙인데요. 여기까지 가게 되면 정말 삶을 바라보는 게 달라지죠. 그래서 거기서 송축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똑같다고 생각해요. 어느 형편에 있었는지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그렇게 되기를 원했어요. 항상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에 있고 내 삶은 그와 같이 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냈던 것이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씨를 뿌리지 않으면 열매는 없어요. 그 내 안에도 마찬가지로 내 안에 복음의 씨앗이 들어가지 않으면 심겨질 밀알이 없어요. 자꾸 계속해서 말씀이 밀알이 되어서 심겨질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인데, 그 심겨질 때의 환경은 어떤 환경에서도 자랄 수 있다는 거예요. 좋은 형편이 아니라 비바람이 치는, 그냥 칼바람이 부는 그런 때에도 심겨지고 싹이 나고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이 되기를 축복해요. 비바람이 치는 그런 모습이 와요. 그때 오히려 더 사모하는 마음이 커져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그리고 그런 삶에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는 우리, 말씀이 흘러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예인교회 성도들, 우리 모임인 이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 그 성도에게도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경주에서 승리하는 것은 각자의 주어진 삶을 하나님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것인 줄 압니다. 내 몸이 연약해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부족하고 열등해도 아버지 하나님은 어떤 형편 속에서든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될 수 있는 것은 그 자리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으니 오늘 하루도 기가 막힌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고 나도 모르게 내 입술에 찬양의 고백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에 모이게 하여 주소서. 나도 힘을 더할게, 내가 뭘 더할 게 뭐가 있어. 그 자리에 함께 해주는 것이죠.
이곳저곳에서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지만 같이 하는 마음, 그렇게 같이 걷는 마음, 같이 위로해 주는 마음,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 마음 허락하여 주세요. 특별히 남성들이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시간을 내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나이다. 기도할 줄 알고 묵상할 줄 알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줄 알고 순종하면서 나가는 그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찬송이 되는 교회가 되는 줄을 압니다. 이 일이 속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미 이미 아버지 하나님 준비가 돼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 그 안에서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다 이것을 다 알아요. 그 안에서 마음에 불을 붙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한 성도 한 성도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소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소서. 그 중심에 서게 하소서. 내가 연약할 때 오히려 하나님을 보게 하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이것이 성경에 쓰인 대로 약할 때 강함이군요 라고 하는 고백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